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더블유알 육백 크림 다른 곳에 활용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몰탈 시멘트를 이용해서 몰드 안에 넣어서 좀 재밌는 것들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미키마우스 같이 이런 거 하고, 그 다음에 벽돌 쌓는 이런 형태의 막대 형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조개 껍데기 형태의 제품. 이거는 이제 받침대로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접시처럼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이제 몰탈 시멘트로 하고, 양생은 꽤 오래 했어요. 한 십 일 이상 한 것 같은데, 그래서 보통은 한 하루 이틀이면 다 굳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공구들은 조금 자연스러운 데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그 액세서리나 뭘 담아놓는 소품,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이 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게 이대로만 하시면 먼지가 좀 많이 묻습니다. 상처가 나면은 더 깨지고 그러겠죠. 그래서 좀 단단하면서, 어, 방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더블유알 육백 크림을 사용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저희가 단순히 그냥, 어, 요것만 붙여놓고, 그 다음에 얘가 더블유알 육백 크림이 어느 정도나 침투를 하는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시작을 했다가 어, 이렇게까지는 확장이 좀 됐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놓으면 여기 위에 어, 무슨 반지를 뭐 올려놓을 수도 있고, 이제 오브제로도 가능할 것 같아서, 그리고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얘는 이제 꾹꾹 잘 눌렀더니 이런 곰보가 별로 안 생기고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면적이 넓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몰탈 시멘트는 이런 거 만들 때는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일단은 이제 저희가 더블유알 육백 크림을 전체적으로 다 발라서 먼지도 제거하고 방수도 좀 역할을 좀 할 수 있게 한 다음에 나중에는 얘를 어느 정도 침투가 됐는지 깨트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더블유알 육백 크림은 저희가 이제 일 리터로 다 소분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고가라서 이게 항상 이제 가격은, 가격이 비싸면, 요즘에는 이제 어떤 제품의 가격이든 비싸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가격이 비싸지만 그만큼 성능을 발휘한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더블유알 육백 크림만 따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종이컵에 간단히 해서 이제 이걸로 바르셔도 됩니다. 얘가 붓보다는 좀 손실도 좋고 바르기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뭐 이 회까지 갈 필요는 없고요. 이제 듬뿍 바른다 생각하시고 바르시다 보면은 이제 여러 번 칠하게 되면 더 이상 얘가 침투를 안 하는구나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좀 여러 번 칠하시면 뭐 한 번에 좀 끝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방수를 막 요하는 그런 상태는 아닌 거잖아요. 소품으로 쓸 거라서. 근데 이제 많이 칠하면 칠할수록 좋긴 하겠죠. 근데 여러 번 칠하는 상황이면 한 번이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얘는 침투가 된 거잖아요. 얘는 이제 좀 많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부분, 이제 적게 들어있는 부분, 이제 얘가 또 밀도가 좋은 상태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좀 몰려 있어서 시멘트 성분이 더 들어가서 그럴 수는 있죠. 근데 이럴 때 이제 한 번 더 발라주면 침투가 더 되겠죠. 이렇게 바르니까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요. 모르겠어요. 이제 얘가 건조가 되고 나서 한번 봐야 되겠지만 좀 광나는 거나 이렇게 명암 진해지는 게 싫으시면은 뭐 다른 그 발수제나 이런 것도 한번 발라 보겠습니다. 다음에. 얘는 이제 어, 물에 담그고 할 거라서 정확하게 이제 두 번을 바를게요. 지금 일 차에서 완전히 뭐 굳지는 않, 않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발라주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물에 들어가서, 어, 이 상태로 그냥 나온다 그러면 완전 방수 대박인 거죠, 진짜.
자, 이렇게 해서 더블유알 육백 크림을 다 도포했습니다. 얘는 두 번 바르고 얘는 한 번, 한 번 바르고, 귀여운 미키마우스. 그리고 얘는 이제 우리가 하나는 쪼개고 하나는 담수를 할 거니까요. 좀 정확하게 두 번 발랐지만 시간을 많이 두고 바르진 않았어요. 이제 잠깐 말려놓고 이거 칠하기 전에 건조 시간만큼만 이렇게 칠했습니다. 그래서 얘 두 개, 그다음에 얘는 한 번만 칠한 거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게 굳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더블유알 육백 크림 어느 정도 성능 발휘하는지 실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저희가 이제 더블유알 육백 크림을 발랐는데요. 사 일 정도 지났습니다. 보시다시피 무광 형태로 나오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가 칠할 때는 이게 진하게 좀 칠해지면 어떠나 했는데 이게 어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쪽에 이제 부슬부슬한 면이 있어요. 얘를 이제 그대로 그냥 한 번만 만져보고 이렇게 하면 좀 묻어나기는 합니다. 근데 어 얘는 이제 어 아예 바르지 않았던 건데 서걱거리는 느낌이 만질 때마다 나는데 확실히 그 보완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완벽하게 어 분진 제거는 되지 않고, 분진 제거는 케이피 방수의 분진 제거 할 수 있는 뭐 콘필드라든지 뭐 아니면 수성말수제 이런 거를 한번 발라 보거나 아니면 프라이머를 한번 발라서 어 분진까지 완전히 없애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쨌든 그 정도로 먼지는 묻어나고, 제가 묻어나는 정도를 손으로 해서 한번, 아, 저희는 뭐 사실에 근거해서 항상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제조사에서 이야기하는 내용하고 실제 제품이 맞는지 이거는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포장 없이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 부분은 이제 좀 공극이 많은 형태인 거죠. 이제 그래서 이 정도 하면은 뭐 거의 안 묻어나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어, 별로 안 묻어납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어, 조금 더 묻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희가 뭐 이걸 막 문질러 가지고 해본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 보면은 어, 조금 묻어나기는 하네요. 근데 근데 되게 맨들맨들 하면서 되게 좋긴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분진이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이게 과연 방수가 될까, 이제 이거는 물에 담궈 보면 알겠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장식품, 이게 귀금속이나 이런 거를 화장대에 올려놓고 아니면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런 걸 활용하면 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얘도 참 귀엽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저희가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더블유알 육백 크림, 요거는 이게 진짜로 줄눈 방수제로서 역할을 할지는 여기에서 이제 확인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아, 얘부터 한번, 자, 물이 얼마나 이제 흡수를 하는지 한번 요걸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걸로 해서 얘는 좀 다르게 좀 많이 넣고, 이제 이게 보시면 얘는 확실히 얘는 물을 튕겨내죠. 튕겨내는 거는 이제 물이 방수가 완벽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확히 발라진 부위는 이렇게 좀 물을 튕겨내는 완벽한 방수의 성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 얘도 한번 볼게요. 어, 얘도 일부는 튕겨내고 일부는 물을 흡수를 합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물이 흡수가 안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이제 이게 확실히 더블유알 육백 크림이 방수 성능이 침투 방수제로서 확실히 효과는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그 뭐 정수장이나 뭐 바닷가 인근의 콘크리트 면에 이제 이런 방수제를 사용한다고 하는데 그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잘 된, 제일 잘 된 부분을 한번 넣어서 넣은 다음에, 그리고 방수가 안 된 부분도 넣고 한번 같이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 자, 대략 이 분 정도 지났거든요. 이 분 정도 지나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에폭시 줄눈 <laughs> 이지십오 여기 위에 안 깨지잖아요, 얘가. 그래서 한번 쪼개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얘를 냉감망치로, 어, 냉감망치를 이용해서 한번 쪼개 보겠습니다. 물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잘라 봤습니다. 이제 어떤 게 더블유 육백 크림을 바른 것 같습니까? 쪼개 보면 이제 확실히 알 수가 있죠. 겉에서 이제 묻어나는 거하고 이거하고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시멘트가 이 분만 담갔을 때도 얘는 바르지 않은 거는 침투가 되는데, 어, 더블유 육백 크림을 바른 몰탈면에는, 어, 양생된 몰탈면에는 전혀 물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예, 이거는 끝날 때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더블유 육백 크림이 우리가 줄눈 방수제로서 방수제로서 역할을 하느냐 안 하느냐, 저도 사실 의심을 좀 했습니다. 이걸 보니까 확실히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블유 육백 크림은 어, 줄눈 방수제로도 쓰이지만 콘크리트 면이라고 하면 이런 방수제를 어, 쓰시는 게 수성 타입의 침투 방수제로서는 제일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 정도로 성능을 발휘한다면 굉장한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콘크리트 면을 노출한 상태로 해서 방수가 필요하다고 하면 저는 강력히 더블유 육백 크림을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시 한번 봐볼게요. 똑같이 일어나는지를. 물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물이 너무 많이 남았어. 자, 똑같이 바르고 안 바르고 육안으로 보이십니까? 이게 어떤 건지. 자, 보시면 어떤 게 바른 것 같습니까? 어떤 게 더블유 육백 크림을 바른 걸까요? 이제 저희가 이제 쪼개보면 알겠죠, 이제. 자, 해서 자, 이게 A입니다. A. A가 자, 냉감망치로 딱 해서 자, 이게 A고 그 다음에 얘가 B. 자, 이게 이제 B. B가 그러니까 아까 아까 맨큐로 딱 나오죠. 이게 아까 했던 결과물하고 똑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돼서 확실하게 어, 더블유 육백 크림이 방수제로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그리고 담수가 됐을 때 전혀 물이 침투가 안 된다. 이거는 이제 처음에 저희가 했던 건데 물 했는데 아직까지 물이 고여 있죠. 침투 안 되고 그대로 고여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닦아내면 됩니다. 이게, 이게 이제 물이 조금 들어가더라도 이 밑으로만 물이 안 새어나오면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거를 만약에 소품으로 써서 물을 쏟았을 때 이 안으로 침투만 안 되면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 뭐 이런 형태의 컵받침이나 그런 용도로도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WR 육백 크림 저희가 실험 테스트 결과 WR 육백 크림이 완벽한 방수가 된다, 이거를 확인을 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떻습니까? WR 육백 크림 신뢰가 가십니까? 시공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확실히 줄눈 방수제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WR 육백 크림 줄눈 방수제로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만 이제 가격이 좀 비싼 부분이 있지만 저희가 일 리터로 소분을 해서 이제 공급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가격이면 줄눈 방수제로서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줄눈 방수가 된다는 거는 오염물질도 침투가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욕실 공간에 물을 쓰는 공간에 오염물질이 들어가는 거는 물하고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막히면 겉에 표면에 묻더라도 청소가 좀 쉬워지는 형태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태산스토어 카카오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담 시간 내에는 언제든 소통 가능하니까요. 카카오 채널을 이용해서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방수 성능 테스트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